X가 양의 무한대로 갈 때 fx 극한값은 마이너스 2다. 일단 여기서 뭐 알 수 있겠니? X가 무한대로 갈 때 이거 극한값이 마이너스 2란 얘기는 얘가 마이너스 2란 얘기 아니에요? 자, 그 다음 바로 하나 구할 수 있고 fx의 점근선이 1이랑 y-d다. 그럼 여러분들 1학년 때 배웠는데 점근선 구하는 식이 분수함수에서 분모가 0일 때 x값 하나 구하시고 분모 분자 1차항의 계수의 비가 두 번째 점근선이지. 그러면 fx 점근선이 x가 1이 되려면 c는 뭐 나와야 되니? 마이너스 1 나와야겠지. 그죠? 그럼 일단 fx 모양은 이런 모양이에요. 이렇게 돼야 x점근선이 1 나오겠고 y점근선이 마이너스 2 나오겠죠. 이게 y점근선입니다. 자, 그럼 벌써 뭐 구하지 않았어? d는 뭐 나와 그럼? 점근선이라며. Y는 마이너스 2니까 d는 마이너스 2 나오겠지? 그 다음에 얘가 0, 마이너스 1도 지난다 라고 주어졌잖아. 그럼 b도 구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자, 그럼 b는 1 나오죠. 자, 그럼 최종적으로 a는 마이너스 2, b는 1, c는 마이너스 1, d는 마이너스 2라고 제가 다 구했으니까 다 더하시면 마이너스 4 나오겠네요. 1번에 있죠.